유산, 어떻게 나누면 좋을까요? 먼저 늘 힘이 된 배우자를 위해 나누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나눠주세요. 고마운 누군가 있다면 또 나누고 그리고 마지막엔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남겨주세요. 유산 기부, 나누고 남겨주세요.
유산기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? 유산기부는 흔히 재산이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것으로 인식되고 있는데요. 누구나 갖고 있는 재산의 일부만으로도 기부할 수 있습니다. 기부하실 수 있는 유산은 땅, 주택과 같은 부동산, 현금, 주식, 사망보험금, 조의금 등으로 매우 다양합니다. 원하는 단체를 지정해 기부하실 수 있고 배우자나 자녀분들에게 해당 단체의 사업 결과를 정기적으로 알려드립니다. 유산을 기부하시기 전 먼저 취지와 뜻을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하세요. 그런 후 기부하고자 하는 단체를 선택해 전문가와 상담하시고 기부 서약서를 작성한 후 유언으로 공증하면 유산 기부 절차가 마무리됩니다. 여러분이 기부한 유산이 더 좋은 세상을 이루기 위해 쓰여진다면 우리 자녀들은 더 나은 세상에서 살 수 있을 것입니다.